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자취를 하면서 좀 기묘했던 그리고 좀 무서웠던 썰을 풀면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섞어볼게요. 오늘 이 머지퍼프로. 저는 지금 자취 6년 차예요. 22년도에 있었던 일인데요. 21년도, 22년도 제가 그 빌라에서 약 2년 6개월 정도를 살았었거든요. 되게 무서웠고 기묘했던 경험을 했었는데요. 제가 그 집을 전세로 들어갔었거든요. 전세는 제 돈이 아니었고 청년들을 위한 그 전세 대출이 있어서 이제 그걸로 들어갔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진짜 행복했었거든요. 왜냐면 원룸에서 2년을 살다가 그 원룸 살 때는 막 바퀴벌레도 진짜 많이 나오고 막 옆집 소리 다 들리고 담배 냄새 다 넘어오고 원룸에 살면서 진짜 바랬던 하나가 옷을 좀 다른 데 두고 싶다. 옷이 맨날 막 좀만 요리하면 다 옷 냄새 배이고 원룸에 그게 진짜 좀 너무 안 좋잖아요. 근데 그러던 와중에 빌라로 이사를 가니까 <gasps> 세상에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빌라는 나름 부엌 겸 거실 겸 이렇게 좀 있었고 안방 있었지, 옷방 있었지, 그러니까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그리고 베란다까지 있는 그런 빌라로 이사를 하게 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너무 좋은 것도 잠시, 이사한 그 당일날에 이상한 꿈을 꾸었는데요. 제가 어떤 꿈을 꾸었었냐면 그때 이제 이사를 하고 너무 피곤한 상태로 이제 자려고 안방에 이불 깔고 누웠어요. 왜냐면 그때 침대 배송이 한 일주일 뒤에 온다고 그래서 기존에 쓰던 거는 그냥 버렸거든요. 그래서 아, 일주일 뒤에 오니까 그냥 땅바닥에서 자야겠다 이 생각으로 이불을 깔고 안방 구석에 누웠는데 아직도 그거는 모르겠어요. 가위에 눌렸던 건지 아니면 그 자체가 꿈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제 스르르 잠이 들었어요. 눈을 딱 떴는데 제가 이렇게 자고 누워있던 시점에서 눈을 딱 뜬 그 제 앞에 그 안방이 보이는 그런 시점으로 눈을 뜬 거예요, 제가. 근데 몸이 움직였던 것 같기도 한데 원래 제 원룸에 살다가 빌라로 이사를 해서 딱 처음 자는 거니까 눈을 딱 뜨고 어? 아, 나 맞다. 나 이사했지? 이렇게 하고 다시 자려고 했는데 갑자기 부엌 쪽에서 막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 뭐야? 이렇게 했는데 그 소리, 비명 소리와 동시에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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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소리가 나요. 발걸음 소리가. 근데 그때 진짜 기절할 뻔했어요. 몸은 움직이려고 해도 그냥 그 순간 꿈속이었는지 가위 눌렸는지는 아직도 모르겠지만 아, 내가 여기서 움직이면 내가 여기 있다는 게 티가 나겠구나. 가만히 있어야지. 이런 생각도 동시에 들면서 일단 너무 무서워서 몸을 움직이지를 못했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 어떤 남자 아저씨가 문을 이렇게 탁 열고 안방으로 들어온 거예요. 다행히 저를 막 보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얼굴을 봤는데 저 얼굴의 형체나 어떻게 생긴 거는 잘 기억이 안 났거든요. 근데 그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진짜 너무너무너무 약간 억울하고 화나고 되게 애통하고 막 분노하는 그런 얼굴이었다는 건 좀 기억이 나요. 그 얼굴을 한 채로 막 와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안방을 계속 삥삥삥삥 도는 거예요. 쿵쿵쿵쿵쿵 하면서 계속 이러면서 막 쿵쿵쿵 돌아요. 저는 저게 뭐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고 그 상태로 잠에서 딱 깼던 기억이 있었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딱 깼는데 분별이 안 됐어요. 이게 꿈인가? 그 내가 가위에 눌렸나? 그 뒤로 막 그런 똑같은 꿈을 꾸거나 그런 적은 없었는데 제가 지금 다른 집이거든요. 여기는 이제 지금 집으로 와서 잊고 살다가 이제 엄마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뒤늦게 좀 엄마 근데 사실 나 그 빌라 있었을 때 그런 꿈을 꿨다. 되게 막 화난 듯한 어떤 아저씨가 들어와서는 안방을 삥삥삥삥 소리 지르면서 막 이렇게 하고 나갔다 이랬더니 엄마가 그래? 뭐 그런 꿈을 다 꾸냐? 이사 첫날부터 너가 피곤했나? 이러면서 마지막쯤에 하셨던 말이 그 집을 제가 딱 들어갔을 시점에 싹 다 전체 다 리모델링을 한 상태로 들어갔었거든요. 제가 집을 두 번 봤었는데 한 번은 다 시멘트밖에 없는 그런 집을 한 번 봤었고 두 번째는 이제 와 리모델링 다 하고 나서 아 들어야겠다 이렇게 했었는데 그 리모델링 한 이유가 거기서 안 좋았던 일이 있었던 거 아니냐 그런 얘기를 해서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 빌라에 살면서 정말 짜잘짜잘하게 와 어떻게 내가 여기 2년간 살면서 이런 일들을 다 볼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진짜 <laughs> 많았는데요. 스틸라를 첫 번째로는 제가 거기 살던 곳이 사거리였어요. 1, 2, 3, 4 사거리였는데 교차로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진짜 저는 살면서 교통사고를 그렇게 많이 본 곳이 처음이었어요. 와 진짜 이게 정말 과장된 게 아니고요. 제가 집에 있을 때만, 제가 집에 있었을 때 끼봉 막 이렇게 교통사고를 들었던 게 10건 정도가 돼요. 근데 이게 그냥 끼콩 이렇게 접촉사고가 10건이 아니고 이제 차가 전복된다는 거나 아니면 사람이 다칠 정도의 그 정도의 사고가 10건 정도를 들었었거든요. 이제 한 번은 그때가 새벽이었어요. 끼 벙 이렇게 소리가 난 거예요. 근데 그게 어느 정도로 컸었냐면 저희 집 고양이가 막 발작해서 침대 밑으로 들어갈 정도로 소리가 진짜 컸어요. 저도 자다가 이렇게 깼었고 근데 그 소리가 뻥 하고 박은 소리가 들렸는데 그게 끝이가 아니고 그 플라스틱인가 뭔가 이렇게 끌리는 끄끄끄끄 소리가 나는 그 동시에 사람들이 막 안 돼! 멈춰! 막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근데 그 막 상상이 가잖아요. 뭐지? 뭐가 끌렸나? 다행히 그냥 뭐 차가 끌린 상태면 괜찮은데 그런 안 좋은 상황들이 막 떠올라서 좀 그날 잠들기가 좀 무서웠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그냥 대표적인 예로만 말씀을 드린 건데 사고가 정말 많이 났었어요. 베란다에서 빨래를 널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교차로에서 뻥 하고 이렇게 사고가 나서 또 차가 전복되고. 근데 그 제 친구들이 저희 집에 좀 여러 번 놀러 왔었는데 좀 사고가 잘 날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냐면 거기 굴다리에서 이렇게 나오면 신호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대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3층이었거든요. 근데 그 집이 진짜 안 좋았던 게 방수가 잘 안 돼가지고 막 베란다에서 페인트 가루 다 떨어지고 물 떨어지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때 22년도에 비가 진짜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그때 막 강남도 잠기고 그때 비가 한참 엄청 오고 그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이었었어요. 그때 남자친구랑 사귀기 전 그 썸 탈 때였었거든요. 안방에서 전화를 하면서 이제 막 이런저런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 뭐 우리 언제 볼까? 시간이 너무 안 간다 막 이러면서 <laughs> 가동, 나동, 다동 이렇게 있으면 가동이 저였고 그 다음에 나동, 이 나동에서 있었던 일인데 저는 안방에서 이렇게 전화를 하고 있었던 시점이었고 그 옆에 나동에는 저랑 그 창문이 마주보는 그 구간이 부엌이었던 거예요. 이렇게 전화를 하고 있었는데 저희 집 고양이가 거기 안방 창틀에서 앉아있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고양이는 창가에 앉아가지고 막 졸고 있고 갑자기 쨍그랑 소리가 나더니 저희 집 고양이가 창틀에서 내려와가지고 침대 밑으로 숨는 거예요. 어, 뭐야? 뭐야? 이러고 저는 침대에 이렇게 엎드려 있었거든요. 이제 엎드려 있는 상태에서 응? 어, 뭐지? 하고 딱 일어났는데 그 창문 앞에 보여진 광경이 그 옆동 부엌 쪽에 불이 나서 진짜 새빨간 거예요. 그리고 그 열기가 저한테까지 이렇게 느껴져가지고 와 뜨겁게 이렇게 된 거예요. 불났네? 어! 하고 썸남이었던 그 제 남자친구한테 어! 끊어봐! 끊고 이제 바로 119 전화해서 횡설수설 전화를 막 했어요. 어, 여기 불났다. 뭐 어디 어디인데 제 옆동이 불났다. 빨리 와주셔야 될 것 같다 했는데 근데 그 창문으로 보이는 그 집주인 아저씨처럼 보이는 분은 막 그 불을 어떻게 해보시려고 막 수습을 하는 듯한 모습이 보였어요. 근데 진짜 절대 절대 수습이 될 만한 불 그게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딱 고개를 들었을 때 그 창문으로 전달되는 그 열기가 너무 뜨거워서 와, 이거 우리 집 창문도 깨지겠다. 이건 나가야 된다 해가지고 고양이 막 이동장에 넣어가지고 내려갔었거든요. 나가니까 사람들 다 나와 있더라고요. 한 15분, 10분 있으니까 소방대원들 분이 오셔서 그 불 진압을 해주셨어요. 다 수습이 되고 집으로 올라가서 와 진짜 와 너무 무섭다. 진짜 불은 순식간이구나. 근데 불이 어떻게 났을까 하고 좀 궁금해하고 있었는데 근데 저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받았더니 119 센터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제가 최초 신고자였대요. 이렇게 뭐 전화로 신고해주셔서 뭐 감사합니다 이렇게 전화가 왔더라고요. 저한테 왜 불이 났었는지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알고 보니까 비가 되게 많이 왔었다 그랬잖아요. 비가 옥상에서 물이 엄청 새가지고 그 냉장고 뒤쪽 그 부분에 합선이 일어나서 작은 폭발로 인해서 불이 좀 번진 그런 케이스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집도 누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집에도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겠구나 해가지고 그 다음날 바로 화재보험을 들었었어요. 그 화재보험은 지금 집에서도 해지 안 시키고 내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10,000원꼴 그 불이 난 그 시점을 실시간으로 한번 딱 보고 나니까 아, 이건 무조건이다. 이건 진짜 무조건적으로 화재보험은 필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이걸 뚜껑 다 박살났는데 이거 진짜 끝까지 쓰려고요. 너무 좋아서. 그리고 세 번째 썰은 막 끊임없이 나와.
<laughs> 절대 주작 아니고요. 진짜 실화예요. 친구가 집에 한번 왔었어요. 친구가 한번 와서 저희 집에서 자고 가는 날이었었는데 막 밖에서 엄청 싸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때 초여름이었어서 문을 살짝 열어놨었나? 그래서 그랬는데 막 소리가 들어보니까 남자 여자 커플 아니면 신혼부부 싸우는 소리였었어요. 아, 뭐 네가 그랬잖아. 어쩌고 저쩌고 막 소리도 지르고 막 여자분 우는 소리도 들리고. 근데 이게 20분이 넘어가는 거예요. 막 소리도 막 너무 크고 막 그리고 밖에서도 들리고 여기 복도 통해서도 들리고 2층 아래층에서 싸움이 난 것 같아서 소리가 진짜 크더라고요. 그래서 친구가 근데 이거 좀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이 소리만 들어도 되게 이성을 잃은 듯한 그런 목소리지 않냐, 이거 뭐 일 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예요. 너무 시끄러우니까 친구가 우리 좀 산책 좀 하고 오자, 너무 머리 아플 정도로 소리가 너무 크니까 아, 못 있을 것 같다 해가지고 친구랑 같이 산책을 하러 나갔거든요. 근데 내려가는 도중에 땡강 소리가 나고 으아! 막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뭐야? 이러고 막 내려가가지고 뭐지? 방금 뭐지? 신고해야 되나? 방금 여자 비명소리 아니었어? 이러면서 엄청 심각해진 거예요. 집 빌라 건너편에서 둘이서 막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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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해야 되나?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나오는 거예요. 그 빌라에서. 싸웠던 그 남자분으로 추정이 돼요. 남자분이 나오셨는데 손에 뭐 이렇게 감고 있어요. 근데 그냥 이렇게 감은 게 아니고 이렇게 손에 권투 글러브만한 사이즈? 이렇게 뭐가 감고 나오시는 거예요. 순간 이렇게 시선이 가잖아요. 봤는데 권투 글러브가 아니었어요. 수건을 손에 마셨는데 이게 다 피로 물들어서 권투 글러브 색깔처럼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친구랑 저랑 뭐야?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그분이 아 이러면서 이렇게 손 이렇게 지혈 같은 거 하시면서 나가셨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나간 이유가 병원 가려고 하는 건가? 하고 이제 그 다시 빌라를 올라가서 살짝 그 2층 앞에서 이렇게 소리를 들었는데 여자분이 그냥 흑흑흑 울고 계시더라고요. 저의 추측은 아, 여자분이 뭐 이렇게 남자분을 해한 그런 거였나 생각을 하고 아, 이거 어떡하지 하고 밖에 나왔는데 다시 남자분이 돌아가시더라고요. 그냥 지나가는 행인인 척 이렇게 하고 갔거든요. 그분이 집에 들어가신 거 보고 아, 그래서 어떡하지 신고해야 되나 하고 딱 이제 집으로 올라가는 척 하면서 소리를 들었는데 달래주고 계시더라고요. 괜찮아 괜찮아 뭐 괜찮아 나 괜찮아 이러면서 화해하셨구나. 참 그 집 방음이 참 안 좋죠. 그래서 따로 신고는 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가장 무서웠던 썰. 이거는 지금도 생각하면 너무 소름 끼쳐요. 어떤 일이었었냐면 그때가 초여름이었었거든요. 초여름에 날이 더우니까 제가 나시만 입고 저녁 요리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창문을 이렇게 열어놓고 하면은 저희 집이 3층이었었거든요. 그 빌라가. 근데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게 좀 보였어요. 왜냐면 건너편에는 그냥 공원 같은 거였어서 사람들이 한 요 정도 크기? 막 이렇게 걸어다니는 게 보일 정도에서 좀 가까웠었거든요. 근데 그때가 한 9시 반, 10시 그쯤이었어요. 저는 집에 당연히 혼자 있었고 나시를 입은 상태로 막 이렇게 요리를 하고 있었는데 어디서 이렇게 이렇게 박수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요리를 막 하고 있으니까 그 박수 소리는 들리지만 신경을 안 쓰게 되잖아요. 박수 소리가 좀 들렸던 것 같은데 자꾸 소리가 이렇게 나니까 요리를 하다가 딱 창문을 봤는데 어떤 아저씨가 이러고 계신 거예요. 자기 보라는 듯이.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팍 주저앉았어요. 그냥. 그러면 그 창문에서 전 안 보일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앉아서 가가지고 불을 껐어요. 왜냐면 그때 그 빌라가 보안이 잘 된 그런 빌라도 아니었고 그냥 하나 둘 셋 3층? 이렇게 알 수 있는 그런 빨간 벽돌 빌라였는데 그 아저씨가 저보고 이렇게 자기 보라는 듯이 이렇게 박수치고 있었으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를 해서 혹시 와줄 수 있냐 했더니 엄마가 좀 멀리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문단속 잘하고 오늘 저녁에 나가지 마라. 내일도 일찍 들어가라 해가지고 일단 불 다 끄고 그때 요리하고 있었는데 요리도 뭐고 그냥 <laughs> 냅두고 무서워 떨면서 잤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다음날 한 초저녁쯤 제가 그 아저씨가 있었던 그 자리로 가가지고 한번 봤거든요. 건너편에 서서 집을 봤는데 제 얼굴 막 이런 게 자세하게 보이지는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자인 실루엣은 잘 보일 것 같더라고요. 너무 무서웠어요. 근데 이거 말고도 짜잘짜잘한 일들이 진짜 많았어요. 진짜 술 취하신 분들은 왜 자꾸 저희 집으로 오는지. 근데 무엇보다 진짜 열받고 짜증났던 최종적인 일이 하나 있었는데요. 말씀드릴까요? 진짜 이거 다 이겨요. 뭐였냐면요. 바로 전세 사기. 네, 그 집에 2년 반 정도 살았던 이유가 6개월간 보증금을 받으려고 진짜 온갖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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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일을 다 하고 나오느라 6개월이 추가적으로 더 걸렸어요. 결론적으로는 받아냈습니다. 근데 지금 집 너무 좋은데 또 한 가지 제가 뭐 하나 알려드릴까요? 6개월 남았거든요. 집주인분이 번호를 없앴더라고요. 아, 물론 번호를 바꾸신 걸 수도 있겠죠. 네, 오늘 메이크업은 끝났고요. 제 얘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혹시 자취하고 계시다면 문단속 잘 하시고, 그리고 혹시 전세를 들어가실 분들이 계시다면 전세 보증보험은 무조건 필수니까 꼭! 꼭 들어놓으셔야 돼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우리. 안녕.